안녕하세요. 닥터 삼육오의 좋은 날입니다. 유난히 치아색이 어두워서 고민인 분들이 있을 겁니다. 특히 사진을 찍거나 환하게 웃을 때 드러나는 치아색 때문에 마음대로 입을 벌리기도 어려운데요. 변색된 치아 고민, 그 해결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진 촬영을 할 때마다 고민인 한 여성. 남들보다 어두운 치아 때문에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니라는데.
평소에 커피를 많이 마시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착색이 좀 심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선천적 또는 후천적 요인으로 치아가 변색돼 미백에 대해 관심을 갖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
치아 변색의 원인은 임신, 노화, 흡연 등 다양합니다. 후천적이거나 선천적인 치아 변색, 노화에 의한 치아 변색도 한 원인입니다. 또한 음식에 의한 착색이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인데 카레, 커피, 와인, 콜라, 담배 등이 가장 착색이 잘 되는 음식입니다.
변색된 치아를 하얗게 하기 위해 다양한 자가 미백 방법들이 시행되고 있는데 일시적일 수는 있으나 큰 효과를 기대하긴 어렵다. 이러한 고민들을 해결하기 위해 치아 미백 시술이 시행되고 있다. 미백 시술은 변색된 치아에 미백제를 도포한 후 청색 파장광선을 조사하여 치아 손상 없이도 치아를 밝게 해주는 시술이다. 십오 퍼센트의 고농도 과산화수소의 산화작용으로 착색제 구조를 단순화시키며 미백을 일어나게 하는 요법이다.
처음 미백을 하시는 경우 삼, 사 일 간격으로 네다섯 번 받으시며 한 번 할 때마다 한 시간 정도 받으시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이가 누렇게 되거나 유전으로 누런 경우, 담배를 피우거나 특정 음식물 때문에 변색된 경우에는 효과를 볼 수 있지만 테트라사이클린 등의 항생제를 복용해서 변색된 경우에는 효과가 적다. 처치에 앞서 건강하지 못한 치아를 가진 사람은 먼저 충치 치료와 스케일링을 시행한 후에 실시한다. 일부에서는 과민 반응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대부분 소실되고 시린 증상이 나타나거나 잇몸이 붉거나 상처가 나는 경우에는 전문의의 상담이나 검진을 받아야 한다.
앞서 말씀드린 카레나 커피, 콜라 등의 음식 섭취를 줄이거나 드시더라도 입안에 머금고 있기보다는 바로 삼키는 것이 착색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활 속에서 치아 변색을 막으려면 식사 후 양치가 중요하다. 치아를 하얗게 하지는 않지만 변색되는 것을 방지할 수는 있다. 또한 커피나 와인, 콜라처럼 색이 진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다고 전문의들은 조언한다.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요인 중 하나가 하얗고 고른 치아입니다. 그만큼 치아가 사람의 인상을 좌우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평소에 치아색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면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감을 되찾기 바랍니다.